안녕하세요 여러분. 충청남도의 이천이십사 년을 되돌아보는 시간, 충남 이공이사의 최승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충남도정을 빛낸 십 대 정책을 이슈 형태로 모아봤는데요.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을 빛낸 충남도정 십 대 정책, 그 첫 번째 정책은 재해예방 복구사업 국비 사천사백오십사억 원 확보. 충청남도가 재해예방과 복구사업을 위한 국비 사천사백오십사억 원을 확보했는데요. 이는 역대 최대 규모라 하며 특히 네 개 시군 세 개 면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서 재난 피해를 입은 도민들에게 간접 지원 혜택이 확대될 예정인데요. 또한 항구복구 특별교부세 삼백칠십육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 지방비 부담이 약 천삼백팔십칠억 원 절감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호우 피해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개선 복구 사업 팔 개소에 이천이억 원이 확정되었고, 재해위험지역 정비사업도 국비 천이백십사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로 배정되었습니다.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충남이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. 이어서 충남 이공이사 두 번째 정책은 첨단 모빌리티 산업의 중심 충남. 충청남도가 대한민국 미래 첨단 모빌리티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. 충청남도는 민선 팔 기 힘센 충남의 핵심 과제로 카이스트와 협약을 맺고 세계 최고 수준의 카이스트 모빌리티 연구소를 내포신도시에 유치했습니다. 이 연구소는 첨단 모빌리티 기술 연구를 선도하고 기술 창업 및 벤처기업을 지원하며 산학연 연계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예정인데요. 이에 더한 핵심 추진 과제로는 서산시의 그린 도심항공교통 및 미래형 항공기체 핵심 부품 시험평가센터, 태안의 국방미래항공연구센터 유치 등이 있어 서산과 태안을 중심으로 산업 생태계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첨단 모빌리티 기술과 혁신 창업의 중심으로 성장해 나갈 충남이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을 빛낸 충남도정 십 대 정책, 그 세 번째 정책은 서천 특화시장 화재 피해 지원 대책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서천 특화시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점포 이백이십칠 곳이 전소되어 소방추산 육십오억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. 충청남도에서는 특별교부세 육십억 원 확보 및 피해 상인 세금 감면, 경영자금을 지원하는 등 신속하게 대응했고 피해 지원금 약 삼십억 원과 함께 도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인 성금을 지급했습니다. 도, 군, 민간이 협력한 끝에 화재 발생 구십사 일 만에 임시시장을 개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화재를 이겨낸 서천 특화시장이 충남 이공이사 세 번째 이슈였습니다.
쉴 틈 없이 달리는 충남 이공이사 네 번째 정책은 바로 민선 팔 기 투자유치 삼십이조 원 달성! 충남도청 투자통상정책관에 따르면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이 년 오 개월 동안 총 이백육 개 국내외 기업으로부터 총 삼십이조 이천백구십억 원의 투자유치를 달성! 지난 민선 칠 기 대비 약 이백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성과라고 하는데요. 이 영향력을 정부에서도 인정하여 이천이십사 년 지방투자촉진사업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투자유치 우수 지자체로 선정되었죠. 이번 선정에 따라 도는 이천이십오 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 비율의 지방투자 촉진 보조금 국비를 받게 되었습니다. 기업하기 좋은 힘센 충남, 민선 팔 기 투자유치 삼십이조 원 달성이 네 번째 이슈였습니다. 다음 정책은 우리 부모님들에게 아주 반가운 정책이죠. 충남 이공이사 다섯 번째 정책, 힘센 충남 풀케어 돌봄 정책 추진. 현재 우리나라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저출생 문제, 충청남도도 심각성을 인지하여 도정 오 대 전략과제로 저출생 문제를 선정하였고, 지난 사월 힘센 충남 풀케어 돌봄 정책을 발표하였습니다. 인구전략국 인구정책과에 따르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보육시설 가동과 전국 최초로 산하 공공기관 주 사 일 출근제 시행 및 임신 출산 가구 맞춤형 주택 특별공급 확대 등 아낌없는 정책이 추진되었습니다. 아이를 낳으면 성인이 될 때까지 책임지는 충남, 저출생 극복을 위한 힘센 충남 풀케어 돌봄 정책이 다섯 번째 이슈였습니다. 지금까지 올해를 빛낸 충남도청의 십 대 정책 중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남은 다섯 가지 정책 또한 충남의 미래를 변화시킬 중요한 내용인데요. 자, 남은 정책은 다음 편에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